경주시 남천 제방 옆에서 성인 유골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해당 부지는 수년 전 하천 정비 공사를 하면서 유골이 나왔던 곳으로 당시 무연분묘 처리 과정에서 제대로 수습하지 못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시 남천변입니다. 제방 아래 넓은 공터에서 성인의 유골로 보이는 머리뼈와 이빨 등이 발견됐습니다. 유휴지에 꽃밭을 조성하려던 주민들은 유골이 발견되자 작업을 중단했습니다.
이게 저희들이 풀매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유골이 많이 나왔어요. 뭐 두개골부터 해서 턱뼈, 이빨 등등 작업을 하는 중에 많이 나와갖고 저희들이 작업하는 과정에서 조금 서늘하다 할까, 뭐 마음이 편치 않고 작업자로서도 그래가 작업을 하다가 작업을 중단하게 됐습니다.
유골이 발견된 곳은 지난 2012년 부산지방국토관리청이 하천 정비사업과 배수로 공사를 하던 곳으로 당시 무연고 분묘 9구를 이장했습니다.
2012년 당시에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서 뭐 하천정비공사 하면서 뭐 어떻게 뭐 처리가 미흡했는 부분들이 이제 나타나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옛날에 폐기무덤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가 봐요. 자세하게는 확실히 모르겠지만은 이게 저희들도 이게 국토관리청하고도 한번 협의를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은 소관이 이 시유지는 저희들 시유지가 맞거든요.
주민들은 공사 당시 무연분묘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절차대로 이행하지 않아 유골이 방치되고 있다며 제대로 수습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무연고 공동묘지에서 이런 식으로 유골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 죽은 사람 영혼도 얼마나 억울한데 지금 현재 이 모든 부분에 유골 그 분묘 작업을 똑바로 못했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는데 여기 지금 널널이 깔려 있는 거, 이런 사람들 빨리 유골을 수습해서 좋은데 우리 제라도 한번 지내줘 가지고.
경주시는 해당 부지에 대한 현장 조사를 거쳐 무연분묘를 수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 뉴스 이하영입니다.